속초항으로 접근하는 국제 크루즈선 노티카호에 특공대가 사다리를 걸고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선박이 무장괴한에 의해 탈취됐다는 신고를 받고 진압에 나선 겁니다. 사건의 시작은 오후 두 시, 승객으로 위장해 있던 테러범들이 조타실을 장악하고 승선원을 인질로 해양교통관제센터에 거액의 돈을 요구했습니다.
네, 속초해경 상황실입니다.
우리는 국제 크루즈 선박 노티카호를 탈취하였고 승선원을 인질로 잡고 있다. 지금부터 요구 조건을 제시할 테니 관계기관에 전달하라. 오늘 십팔 시까지 현금 천만 불과 헬기, 도주로를 확보해주지 않으면 인질들의 생명을 보장할 수 없다. 십팔 시까지 요구사항을 준비하지 않으면 삼십 분마다 한 명씩 죽여버리겠다.
요구 조건은 관계기관에 전달하겠다. 승선원들의 안전을 보장해주길 바란다.
테러 사실이 전파되면서 해상에는 함정들이 먼저 출동해 크루즈선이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도록 앞을 가로막고 주변을 돌면서 상황을 교란합니다. 배 뒤쪽에서 접근한 특공대는 서둘러 배 안을 가로질러 갑판에 있던 테러범들을 진압하고 조타실까지 막힘없이 접근해 남은 테러범까지 생포합니다.
뒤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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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에 붙어! 벽에 붙어.
이번 훈련은 코로나십구 이후 삼 년 만에 재개되는 속초항 크루즈선 입항을 앞두고 해경을 비롯한 유관기관이 함께 안전점검과 대응태세 등을 확인하기 위해 실시됐습니다. 바다 위의 호텔이라 불리는 크루즈선의 도사리는 여러 위협을 가정해 선박 탈취나 화재 등 테러 상황에 대응하는 훈련입니다.
이번 훈련은 속초항을 찾는 크루즈 선박이 십삼 일 첫 입항을 하게 됩니다. 어, 크루즈 선박에는 다수 인원들이 승선해 있기 때문에 불순 세력 등 언제든 비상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에 속초경찰서, 소방서, 강원도, 속초해경을 포함한 유관기관들이 참여하여 불순 세력을 진압하고 안전관리를 위한 훈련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속초해경은 운항상 크루즈 선박이 안전하게 운항될 수 있도록 잘 관리하도록 나가겠습니다.
크루즈선 입항에 대비한 관계기관 회의와 모의 연습, 테러 훈련까지 만반의 준비를 마친 가운데 올해 속초항에는 십삼 일 아마데아호를 시작으로 모두 여섯 차례 국제 크루즈선이 입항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은지입니다.